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KG ETS입니다. KG ETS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수급 보시게 되면 KG ETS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뭐 그렇게 어느 한쪽이 누적 수급은 갖고 있지 않아요. 그러면서 오늘 이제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아, 이 거래량이 좀 바뀌었네요. 저, 죄송합니다. 좀 이상하다. 예. 누적 수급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아요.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개인 쪽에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다. 일단 수급상으로는 안 좋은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요 구간이 이제 이백사십에서 언제 전저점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약간 이제 윗꼬리다고 밀렸어요. 근데 시간에서 지금 많이 밀렸기 때문에 얘는 현재 상태에서 요 돌파한 고점이 만 이천칠백 원 정도 되니까 만 이천칠백 원만 일단 이탈하지 않는다면, 만 이천육백 원이네요. 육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는 갈 수 있겠죠. 근데 이평선 자체가 꺾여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밀려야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, 어저께 읽어드렸어요. 어저께. 얘도 날짜 좀 바꾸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하방의 목표치들은 다 없어진 거예요. 고점을 넘어갔기 때문에 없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상방으로는 이제 슈팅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요, 그러니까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제 오 분 봉상으로 오일선만 이탈하면 쭉 끌고 가는 거거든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시간에서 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밀렸어요. 그러면 얘는 요 구간을 만 이천팔백오십 원을 일단 이탈하지 않으면 되는데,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몸뚱아리가 요렇게 내릴 수 있으니까 만 이천육백 원이 일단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여기 갭으로 띄운 구간이 있어요. 요 구간보다 요 구간으로 좀 내리겠습니다. 만 이천백 원. 요 구간까지는 밀려도 괜찮아요. 근데 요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만 천오백 원대까지 밀리게 된다면 되게 안 좋은 겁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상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저항대 라인으로만 잡아 드릴게요. 차트 좀 줄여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구간이 넘어가게 되면, 이제 몸뚱아리 넘어가게 되면 그 정도 종가니까, 그러니까 얘는 만 삼천구백 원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되겠죠. 시간에서 이탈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만 사천오백오십 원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얘도 얼추 여기에서 이렇게 대칭으로 올라가고 밀린 거잖아요. 밀렸기 때문에 얘도 한 번 더 이제 이 대칭의 중심축 자리라고 하긴 좀 그렇고, 만 이천이백 원 구간을 밀리게 된다면 요 넘어간 추세선 있잖아요. 요렇게 넘어간 추세선에 요 하단까지 밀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방으로는 뭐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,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한 팔천 원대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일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일단 요 양봉에 시가만 밀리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반등은 좀 밀릴 수 있겠죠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